자, 서비스 영상입니다. 요거 보십시오. 여기 요거 이걸 간 거, 이거 간 거, 이게 훨씬 맛있다고 하고요. 참고로 이건 뭐냐면 고기 불판이 완전히 예열, 예열된 상태에서 구우니까 고기가 훨씬 더 맛있습니다. 와, 이거는 정말로 다른 거랑 비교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무쇠 삼겹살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돌판이 완전히 달구어진 요 상태에서 벌써 색상도 맛있죠. 이렇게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합니다. 요렇게 먹으시는 게 돌판을 충분히 예열시키고 딱 먹으시는 게 정말 맛있습니다. 아, 오늘 먹방은요, 정말 맛있는 항정살입니다. 돼지고기 항정살이죠. 여기요. 이게 항정살이고, 어, 위에 영상으로 넣어 드릴게요. 이 항정살은 돼지고기 중에 이백, 한 마리에 이백 그램 정도밖에 안 나온다고 합니다. 목덜미 부분이지요. 그러니까 목이랑 여기 어깨랑 그 사이에 아주 조금 나는 부위고요. 오늘 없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제가 했는데 이게 백 그램당 육천구백 원이에요. 삼겹살에 백 그램당 삼천오백 원 정도 하잖아요. 제가 농협마트에 갔더니 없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사온 거고요. 우선 이렇게 맛있는 항정살이에요. 오늘 주제는 항정살이고, 어, 요점은 프라이팬에 구워 먹는 것과 프라이팬에 구워 먹는 것과 고기 돌판에 구워 먹는 것. 이 고기 돌판이 오늘 만들 거 먹을 건데요. 이게 좀 오늘 건 좀 두꺼워요. 삼십 티예요. 조금 더 달궈야 될 것 같아요. 이, 삼 분 달궈야 될 것 같고요. 요 고기에 구워 먹는 것과 차이를 비교해 드리려고 해요. 돼지고기는 무조건 맛있습니다. 돌판에 구우면. 근데 소고기는 기름이 얼마 안 나오니까 휴지로 했는데 얘는 이렇게 조금, 어, 기름이 나올 수 있게 좀 갈라야 돼요. 그것도. 아, 회원님 너무 배고픕니다. 오늘 사실 일찍 했어야 되는데 제가 뭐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 시간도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저희한테 파김치도 등장을 합니다. 파김치를 담는 것까지, 이건 아시지요? 뭐 대부분 아시니까 제가 하는 게 의미는 없겠지만 그래도 식초 이 정도면은 식초 두 개 반, 세 개요. 식초 세 개 정도 넣을게요. 식초 세 개 정도 넣고 조금 더 넣어야 되려나, 나중에 뭐 맛없으면 제가 비율을 조금 더 하면 되니까 이렇게 하고, 간장도 세 개, 간장이 더 많았나요? 간장도 세 개, 그 다음에 우리의 맛있는 참기름 하나, 이거 비율은 각자 먹는 거에 따라 틀리니까요. 어우, 벌써 냄새가 맛있습니다. 참기름 하나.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우리의 고추장. 각자 모르겠습니다. 딴 사람에 대해서는 모르겠는데 우리의 고추장 한 수저인데 요게 지금 기름이 묻어 있어서 기름이 묻어 있어서 어, 어, 최대한 좀 닦고요. 고추장 한 스푼을 넣겠습니다. 이야, 어, 네, 딱 될 것 같아요. 자, 취향이 원래 소스를 주는데 저 주는 소스는 잘 못 먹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만들어 먹습니다. 이렇게 하고 라스트로 고추 설탕이 뭐 그냥 해도 되지만 한 스푼 정도 조금 고추장, 항상 고추장 비율 정도 들어가게 맛없으면 한 번 더 하고요. 맛있을 겁니다. 그냥 이거는 뭐 공용의 레시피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오, 색상이 올라오지요? 그냥 해봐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돼지고기에는 파무침이 없으면 안 되죠. 기본적으로 파무침이 돼지고기의 핵심입니다. 그러니 후라이팬으로 항정살 한 판, 고기로 한 판을 구워서 여기 있는 사람이 먹으면서 평가를 좀 할 거예요. 그리고 돌판은 신청하시고 받으신 분이 안 받으신 분이 있던데 회사에 오셔서 이 돌판은 신청하시면 돼요. 받으시면 돼요, 돌판은. 자, 소고기랑 틀리게 돌판에는 돼지고기가 너무 잘 맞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는 거고, 이렇게 딱 따뜻합니다. 오, 야, 항정살이 이게 사실은 요 한 판하고 두 판이 더 있는데 두 판은 다 고기에다 굽고요. 먹고 싶지요? 먹고 싶지요? 근데 사실 후라이팬은 너무 뜨거워서 불을 대는 게 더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어, 불 고기에는 불을 무조건 조금 대줘야 돼요. 그래야 훨씬 맛있습니다. 오, 와, 빨리 먹고 싶습니다. 사실 항정살도 워낙 맛있는 고기다 보니까 너무 맛있어요. 한번 익었나 조금 더 익히고요. 네, 조금 더 익어야 됩니다. 자, 이제는 익은 것 같아요. 그래서 벌써 타잖아요. 돼지고기가 프라이팬에 구우면. 어, 그래서 도리판이 돼지고기 더 맛있는 것 같고요. 이제 요거는 나중에 돌판에, 어, 놨다가 돌판에 여기다 놓을게요. 이렇게 놓고, 자, 이제 우리의 시식 돌판입니다. 시식 돌판이고, 여기 여유가 있으면 요 기름기를 더 내야 되는데 기름기를 지금 못 냈어요. 기름기를 좀 충분히 내주시면 여기로 가고요. 고기는 이쪽에서 구울 겁니다. 현이 요 옆에 좀 비춰줘봐. 요거는 지금 삼십 티예요. 저번에 구워 먹은 건 이십 티고, 그래서 삼십 티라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근데 또 생각보다 맛있을 수도 있어요. 이 돌판이 두꺼, 두꺼워지면은, 두꺼워지면 천천히 깊게 익히기 때문에 더 맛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됐어. 좀 한참 걸려야 돼. 이렇게 쭉 올라오는 개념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게요. 돌판이 더 맛있을지. 회원님 혹시 저희 이거 선정 받으셔서 돌판 받아가시면 꼭 시험 좀 한번 해주세요, 같이. 근데 죄송스러운 게 이게 비싼 게 아닙니다, 이 돌판이. 근데 여기로 받으러 오시기 힘드시잖아요. 뭐 먼, 멀리, 그러니까 근처에 계신 분들 위주로 그냥 하시고, 이건 어디거나 돌판은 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안 깨지는 돌이 따로 있어요. 그건 나중에 제가 한번 시험하고 설명해 드려 볼게요. 근데 돌판이 은은하게 익잖아요. 우리가 뭐 운모라든지 겔라이트라든지 원적에서 나오는 돌이나 이런 것들이 대부분에 이 안에서 어떤 전파가 쫙 나오잖아요. 그래서 고기를 깊숙이 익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좀 더 부드러운 맛이 있는 것 같고, 저는 고기 돌판에 구워서 맛있다는 뜻으로 유튜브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돌판에 고기를 구워 먹으면 어떤 맛인가 연구하면서 맛있는 부위를 찾는 게 저의 일입니다. 자, 이제 위에는, 밑에는 지금 이거 갈 거고요. 이렇게 와, 싹. 프라이팬에는 이렇게 하면 탑니다. 그냥 싹 겉이. 그래서, 어, 제가 돌판 할 때 이 토치를 많이 쓰는 거고, 위에 쪽을 토치를 한 번만 더 달궈주고요. 음. 아, 돌판과 토치의 만남은 정말 고기로 따져서는 환상적인 만남인 것 같아요. 이렇게 쫙 익혀주고, 아, 이제 익어갑니다. 많이 익어갖고 있네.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돌이 금간 거. 이렇게 돌이라는 거는 이렇게 항상 보다 보면 좀 금가는 곳들이 있어요. 그래서 금이 안 가는 돌판이 따로 있고, 저희가 드리는 불판 중에 금이 가는 게 종종 있을 수 있어요. 프라이팬에서 생기는 모양하고 한번 비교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요건 이렇게 됐는데 안에 볼게요. 이렇게 이거 보십시오. 보쌈같이 안에가 다 익었지요 지금. 그래서 조금 더 부드러운 맛을 내는 것 같고요. 아직 모르겠어요. 저도 지금, 어, 시식을 아직 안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시식 시간입니다. 요게 아까 전에 후라이팬으로 해놓은 거예요. 공평해야 되잖아요, 고기가. 그래서 프라이팬 고기도 좀 달구고요. 우선은 큰 특징이 뭐냐면 안에 보면은 요것도 요렇게 돼 있잖아요. 조금 요렇스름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덜 익은 느낌이 들 정도로 색감은 이런데 자르고 나면 이렇게 천천히 익어서 그런 겁니다. 익도는 비슷해요. 익은 건 비슷한데 얘는 이런 조금 탄 상태가 나오고 돌판은 어 조금 안, 확실히 돌판에는 타는 건 덜한 것 같아요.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먹어도 이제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시식 시간을 하겠습니다. 항상 시식 시간에는 보시는 분들이 부러우시지요. 이게 지금 식사 시간에 일곱 시에 제가 올려서 영상을 보통 너무 죄송한데 식사 시간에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해야지요. 해야지요, 저는. 자, 근데 우선은 돌판에 구운 거. 돌판에 구운 거고요. 안에 살짝 잘라서 보여드리면은 요렇게 보쌈같이 완전 익었습니다. 요거, 어, 금방 만든 파김치랑, 요 파김치랑 시식을 한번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음, 배고파서 그런가요? 너무, 음, 부드러워요. 다음 것까지 먹어야 되니까 오늘은 게스트도 있습니다. 얼굴은 안 나오지만 고기의 맛을 평가해 줄 게스트가 있습니다. 준비하시지요? 자, 어, 뭐가 맛있다고 얘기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고기가 맛있습니다. 항정살 고기가 맛있어요. 근데 좀 틀린 거는 프라이팬은, 프라이팬은 약간, 어, 좀 탄성분 있는 것 같고, 돌판은 그냥 부드러운 보쌈 먹듯이 부드러운 자체예요. 그래서 약간 탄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프라이팬이 좋을 수도 있겠는데, 자, 이제 모릅니다. 이번에는 거꾸로요. 입 움켰고 양념장으로, 양념장으로 맛을 한번 더 비교해요. 이거는 프라이팬에 익힌 거요. 확실히 좀 질겨요. 똑같은 공정. 그러니까 맛이 있다 없다가 아니에요. 다 맛있는데 조금 프라이팬은 좀 질김의 맛이고 냄새도 살짝 있네. 이거는 회님 돌판. 확실히 그냥 먹어봐야 확실합니다. 파김치로는 잘 모르겠어요.
음, 그냥 부드럽습니다. 부드러운 걸 좋아하실 때는 돌판을, 좀 질긴 거 좋아하실 때는 프라이팬을. 오늘은 제가 요렇게 평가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전 벌써 배불러요. 어떡합니까?
고기 얼마 안 드셨는데 먹방 어떻게 하시려고요?
야, 야, 뭐, 먹방이 많이 먹어서 먹방인가? 의원님 많이 먹어서 먹방인가요? 그냥 조금 먹더라도 <laughs> 양이 작거든요. 우아하게 맛있게 몇 개 먹는 것도 먹방이잖아요. 저의 먹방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맛있는 돌을 찾아가는 게 저의 먹방이고요. 여러 가지 돌을 비교해 드려 볼게요. 확실히 삼십 티는 조금 더 늦고 덜 익어요. 이십 티 돌이 맞는 것 같아요. 돌판으로는. 우리 이사님 어떻습니까? 고기 맛이?
우선은 돌판으로 구운, 구운 고기 훨씬 더 식감이 좋고 좀 더 부드럽고 맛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어, 야, 이게 짠 건 아니에요. 이거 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돌 팔려고 이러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저는 돌을 찾아가는 지금 상태인데, 어, 어떤 열을 내뱉는, 돌이 열을 내뱉는 게 다 틀려요. 열점이 다 틀립니다. 그래서 어떤 고기가 돌에 맛있는지만 찾는 건데, 대부분의 돌판이 맛있다고 해요. 착시 효과인가요? 라스트로, 어, 두 점 이제 끝났어요. 저 어떡합니까, 이제? 세 점에 끝났는데? 아, 근데 정말이에요. 부드러워요. 돌판에 굽는 건. 이게 이건 후라이팬. 돌판에 굽는 거는 고기 자체가 정말 부드러워요. 이거를 먹어보신 분들은 이해하실 것 같아요. 쫄깃쫄깃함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프라이팬으로 하시고 틀려요. 진짜 입감이 상당 부분 틀립니다. 오늘 또 이상한 먹방, 이상한 먹방을 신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돌판을 찾을 때까지 고고고 전진합니다. 어, 잘 먹고 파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아, 무료드림 방법은요, 형님, 홍길동 무료드림 신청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저희가 열 명 정도 배정을 합니다. 뭐 일 번 홍길동 일 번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오셔서 일 번인데요 말씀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무료드림 했던 분들은 잠시 대기했다 오시는 게 더 좋아요. 제가 이번에 사이즈가 요거, 이 사이즈가 지금 구워 먹기가 너무 힘들어서 요 정도 사이즈로 삼백오십에 사백오십 사이즈로 요 정도 크기의 사이즈로 다시 만들어서 옵니다. 그렇게 해서 먹방에 사용됐던, 어, 돌판은 거의 한 시즌당 열 명씩, 한 방송당 열 명씩 무료 드림을 하니까요. 왜냐하면 굽다 보니까 좀 작고 그러니까 불편합니다. 뭐 고기 튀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거기에 맞게 사이즈를 그냥 제가 다시 잘라와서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어, 배포 받으시고 맛있게 구워 드시고 맛있으시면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잠깐 무료 드린 공지였어요.